사람은 항상 살면서 착하게 살아야 돼. 왜? 자기가 준 대로 받거든. 이재명 대통령이 검사 사칭, 총각 사칭 이래서 남을 아프게 하고 피해자 만들었잖아. 그리고 자기가 가해자인 줄 모르고. 그러니까 자기가 준 대로 이제 피해자가 돼서 그 아픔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법적으로 하나도 벌을 안 받으려고 그래. 대통령 퇴임하기 전에 자기의 모든 대장동, 백현동 리스크를 없애려고 하면서 어떻게 강력한 법적 대응한다고 대통령실에서 말할 수 있습니까? 얼굴이 두껍고 낯짝이 뻔뻔하기가. 그러니까 국민들이 무시하는 거야. 그런 행태에 대해서 강력한 법적 대응? 본인은 검사 사칭하고 총각 사칭할 때 그들이 강력한 법적 대응 했습니까? 그거 잘 받아들여서 잘못했다고? 안 했잖아. 그래놓고 이재명을 사칭하면 강력한 법적 대응이야? 어쩜 그렇게 내로남불이에요. 뻔뻔하기가 양심에 털이 났지. 국민들이 그래서 코웃음 치는 거야. 이따위 역천자가 나라를 살리겠다고 행복하겠다고 좋은 나라 될까? 우리나라 좋은 나라. 내로남불하고 있어요. 지도자는 주둥이로 가르치는 게 아니야. 자기는 개판으로 하면서 다 도둑질하고 뒤로 착복하고 자기는 벌도 안 받고 거짓말하고 맨날 사칭하고 다니면서 국민한테는 사칭하지 마라. 강력한 법적 대응하겠다. 법을 지켜라. 그리고 벌 받아라. 그런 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날마다 내로남불이야. 정말 무시가 올라와요. 국민들이. 국민은 개돼지야? 뭐가 다른데? 밥 먹고 똥 싸는 거 다 똑같은데 권력 있는 너희들과 국민이 뭐가 달라? 이재명을 뽑은 국민들은 정말 그 개돼지 마음을 보세요. 자기와 이재명은 다른 거지? 자기는 죄 지으면 벌 받잖아. 근데 이재명은 죄 지어도 벌 안 받는 나라 만들고, 인간 위에 인간이 없어야 되는데 신을 만들고, 자기들의 그 개돼지 의식을 보세요. 나라님과 국민은 평등해. 우리나라 민주주의 국가야. 국민과 똑같이 벌도 하나 못 받는 찌질이 열등이를 대통령으로 뽑아놓은 사람들 손가락 꺾으세요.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